허벅지 지방흡입, 복부 흡입 재수술, 골반 지방 삽입. 오늘 2일차 아침입니다. 뒤집어져서 자라고 그래서 허리가 뽀개질 것 같아가지고 6시에 일어났어요.
2일차 아침이 다가왔다. 왼쪽이 수술 당일, 오른쪽이 바로 2일차 아침이 되겠다. 이쪽은 왼쪽 다리. 어떻게 빠진 것 같은가? 자, 이번엔 오른쪽 다리. 아, 난 전혀 모르겠는데 이번엔 뒷모습. 미안합니다.
피가 나가지고 이렇게 젖었어요. 오늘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피가 나고 있어요. 아, 이쪽 다리 계속 피가 나서 어제도 이거 입고 출근을 못 할까봐 급하게 건조기로 돌렸는데 지금도 이거 빨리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입고 가야 되니까. 지금도 이렇게 계속 질질 피가 흘러요. 뚝뚝 떨어져. 보이죠? 일단 아, 이거 어떻게 받아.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.